이 맥세이프 호환보조 배터리 2 0 0 0 0 m a h 등 여행과 일상에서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제품입니다. 첫째, 20000mAh의 대용량으로 최대 4인까지 충전이 가능해 하루종일 배터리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둘째, 동시에 5개 디바이스를 충전할 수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의 여행에서 심적 여유를 제공합니다. 셋째, 가격이 매우 합리적이며 KC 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2만 밀리암페어 시로 3에서 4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했지만 이번 정도 사용 가능에 실망이라는 솔직한 후기를 남겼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맥세이프가 단단히 붙는 성능에 만족감을 표했습니다. 이 제품으로 편리한 충전 경험을 누려보세요. 대용량 15W 무선 충전 PD 2 s 하이브 W QC 3.0 맥세이프 호환 보조배터리 10000mAh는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첫째, 10000mAh의 대용량으로 하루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PD22.5W 고속 충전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유용합니다. 사용자는 무선 충전 기능이 편리하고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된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이 제품으로 스마트폰 사용의 자유를 만끽해 보세요. 대용량 10W 무선 충전 PD 20, 5W QC 3.0 맥세이프 호환 보조 배터리 10000mAh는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첫째, 10,000mAh의 대용량으로 하루종일 걱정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PD22.5W 고속 충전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유용합니다. 사용자는 무선 충전 기능이 편리하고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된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이 제품으로 스마트폰 사용의 자유를 만끽해보세요. 이 맥세이프 호환 보조 배터리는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뛰어나며 무선 충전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자석력 덕분에 핸드폰에 안전하게 부착되어 충전이 가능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잔여 용량 표시등이 있어 미리 충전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구매자들은 작고 가벼워서 외출 필수템, 자석력이 대박이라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편리한 일상을 경험해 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